욕조 버블 얼굴만 나오면 괜찮긴 하지. 맞지 맞지. 아주 이제 갈 때까지 가는구나. 느머니 얘 좀 보래요.
나 응가 밟았어. 나 응가 밟았어. 와! 아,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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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똥발루타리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오늘 저녁 카레 먹자. 느국팡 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언니 호텔 출입금지래요. 응가냄신한데.
아니 나는 왜 맨날 혼자 맨날 그러는 거야. 새똥을 맞지를 않나. 응가를 밟지를 않나. 껌이 있는 의자에 앉아서 껌 엉덩이에 붙지를 않나. 나는 왜 맨날 그러는 거야. 하루도 하루도 안 이상한 날이 없어. 이거 소고기 전복 미역국. 와, 와우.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와. 맛있다.
타리야 맛있어?
응.
돌핀 하트 호심청님이 별풍선 1415개를 선물했습니다. 타리야 미안, 숟가락 내려놔. 맛있으면 그만 먹자.
나 한 숟가락 먹었어. 밥도 아직 안 먹었는데.
집에 가자 타리야. 맛나게 드세요 타리띠. 아 못 먹구나 소리소리. 나 같으면 포기하고 시원 한 아이스커피 하러 간다. 사장님 여기 상 치워주세요.
아, 이거 먹고 싶어. 이거 엄청 맛있어요. 이거 전복, 이거 전복도 안 먹었어. 전복이라고. 안 먹게. 하리만의 오빠 있나요?
없어.
이거 혹시 좀 데워주실, 다시 데워주실.
빨리 안 먹으면 못 먹어. 딱 10분 줄게. 10분 뒤에 1415개 다시 쏜다. 느국의 똥이냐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7분 남았습니다. 고객님. 여기 공깃밥 맛집인가요? 키읔 키읔 키읔.
저 찢어질 것 같은데?
입천장디이겠다. 천천히 먹어. 다음 풍은 포차에서 쓸게. 밥이라도 맛있게 먹어야지.
가지고 노네. 문화의 예술의 공간. 와, 내가 좋아하는 보라색. 와우, 흰여울마을. 예쁘다. 예쁘다. 나 핸드폰 어딨어? 핸드폰 놓고 왔어. 핸드폰 놓고 왔어. 예뻤어.
T2 느라에몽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스포해봅니다. 오늘 방송은 아이폰 잃어버린 거 찾으러 다니기입니다.
아니야, 이거 잘 봐보세요. 이거 잘 봐줘야 돼. 알겠죠? 이렇게 아주 멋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 불가사리 엎어놓은 것 같아. 예쁘다. 사진 찍어주세요. 사진 찍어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떡해! 어떡해, 핸드폰 빠졌어. 어떡해, 진짜 어떡해. 어떡하지?
나 내려갔다 올게. 이거 없으면 안 돼요. 내려갔다 올게.
야, 내가 거기 올라가지 말랬지. 거기 빠지면 못 찾아. 그러다가 거기 떨어지면 너 죽는다. T2 느라에몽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119를 불러 멍충아.
119 부르자고요? 119? 좀 오바야. 119는 좀 그래, 여러분들. 119는 못 불러. 이거 핸드폰 하나 구하러 어떻게 오노? 그럼 그냥 버리라고? 안 돼. <laughs> 24개월 할부. <laughs> 방종하라고요? 자지 말고 그냥 집에 가라고? 24개월 할부인데? 됐어, 됐어. 내가 알아서 할게. 됐어. 119 부르지 마. 니네가 해줄 것도 아니면서 니네가 지워줄 것도 아니면서, 어?
T2 느라에몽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니네가 무슨 상관이야. 내가 119 부르든 말든.
매책 매책.
진짜 어이없네. 우리 내 방에 오지도 않으면서 이럴 때만 와가지고 방 뒤집어 놓고 나가 씨. 나가 씨. 열받게 하고 있어 진짜로. 됐어. 됐어요.
77 맞고 덜렁거리고 사고치고 하루라도 그냥 넘어가는 날이 없네.
<laughs> 아, 나는 맨날 이래. 나는 여기 그냥 여기 있어.
내가 말하는 거는 그거 말고 있냐고.
안에.
이 핸드폰 말고 하나 전화 걸 거 있어요.
아니요.
없지? 그러니까 내가 걸어줄까?
네. 근데 119 불러도 이걸로 불러도 되는지 몰라가지고.
어.
119 불러도 이런 걸로요?
응. 여기는 어디 갖고 들어가려고 그러. 죽으려고 약 떨어졌나?
이거 운동하는 사람이어서.
운동하는 사람이라서.
알코올오빠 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너 혼나 거기서 아주머니들한테 혼나 시계 혼나야 돼 너는.
핸드폰을 받아보는
아니, 이게 <laughs> 보이거든요, 눈에는. 근데 이제 네, 눈에는 보이는데 또 내려가지 말라고 하니까 이게 연락을 이쪽에 드려도 되는 건가요?
예.
아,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된대요. 여기에서 전화하는 건 안 돼요.
그 전에 이거 다리도 그만한 다리를 이거 어디 어디 들어가 건지가 어자 올라올 끼고 죽는다 죽어. 난 올라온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우리 간다. 또 안.
돌핀 하트 호심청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타리야 미니랑 리안이가 온대 위치 알려줘.
아, 아니야, 아니야. 안돼, 안돼, 호신청님. 노르라 그래. 올 필요가 없어. 또 가서 민니한테 쪼르르 가서 말했구나. 오지 말라고 말하세요. 만약에 온다고 말하지 마. 신경 쓰이게 하지 마. 아가랑 잘 노르라 그래. 네. 아, 민심 살려고 말로만 한 거래? 개같은 년. 알겠어요. 저기 오는 거 아니야, 저거? 저기 있다! 저기 온다. 저기 오신다. 저기 오고 있어요. 여기 있어요. 찾았어. 다 깨졌어. 아, 너무 감사하다고 했어요. 이동하자. 이제 가자. 어휴. 네, 알겠어요. 조심할게요. 지금 안 돼 있다니까, 충전. 빨리 가야 돼. 지금 몇 프로 안 남았어. 3% 남았다. 어떡하지? 안 될 것 같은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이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안 돼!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가지마! 안 돼, 가지마! 안 돼, 가지마!
우리는 가까운 전철역에서 노숙할게요. 점 키읔 키읔.
안 돼, 가지마! 안 돼, 가지마!
림꺽정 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느바이.